5분 내로 마쳤어. 집에 가서 이틀 있다가 장로님들하고 같이 저녁에 이불 같이 덮는 년들한테, 권사님들한테 전화를 해봤어. 어제 그저께 장로님들이 만나고 집에 가서 뭐라 그러던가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이 미쳤다고 그러더래요. 이게 되겠어요? 이게 되겠냐고요. 저도 듣는 게 처음이었었고 교회가 정치에 관여한다는 거. 그래서 밤잠을 한 잠도 못 자고 꼬박 새웠어요. 왜? 김준곤 조용기가 시킨 대로 하자니 내 인생 신세 조질 것 같아. 우리 교회 다 해체될 것 같고 부흥의 줄 다 막힐 것 같고 친구들하고도 다 원수될 것 같고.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안 하자니 또 어른들의 말을 거역하는 것 같고. 그래서 새벽 4시 40분이 됐어요. 시간이 딱 보니까 가만히 눈 감고 생각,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러다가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가장 위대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내가 그때 내린 결단 때문에 대한민국이 살아났어요. 그러면 내가 그때 무슨 결단을 내렸는지 먼저 여러분에게 내가 한 곡 받아내고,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가장 위대한 결단 내린 그 결단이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부산 시민 전체의 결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결단의 내용이 무엇인가? 이것이었어요. 조용기, 김준곤, 이분들은 나이 차이가 나하고 형님빨이 아니고 부모님 빨인데, 부모님 같은 조용기, 김준곤이 설마 나한테 해코지를 하겠나? 안 되는 짓을 시키겠나? 나쁜 짓을 시키겠나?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명령하고 또 장경동 목사, 장영 목사 나와서 연설할 텐데, 지금 앞으로 나와서 연설하는 모든 말들에 대하여 이렇게 생각하시라. 설마 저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저런 말을 할까?
주여 아멘.
그래서 내가 그날 결단을 딱 하고 하니까 잠이 오는 거야.
아멘.
순종한다 이거야. 그래서 잠을 3시간 자고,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보수주의 신학의 대표인 합동측 신대원장 신창섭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물었어요. 여기 지금 신창섭 교수님의 제자들이 많아요. 목사님들 중에. 잘 들어보세요.
신대 원장님, 교회는 진짜 정치하면 안 됩니까? 했더니 누가 그따위 소리 하나 그래. 아니요. 신대 원장님의 제자들, 특별히 합동측 목사 이 개새끼들이 주로 제일 세게 말하는 개새끼, 대구에 있는 홍동명 이 개새끼들, 이놈들이 다 그럽니다. 그랬더니 그 새끼들이 신학을 어디서 배웠어? 칼빈주의는 정치를 안 하는 게 죄야.
네.
칼빈이 제네바 시에 고문을 했고 아브람 카이파가 화란의 총리를 18년을 했어.
시장. 아멘.
어디서 신학을 배웠어? 그래서 하도 충격을 받아서 그러면 다음 주에 헌신 예배 와서 우리 교회 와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뭔데? 그래가지고 칠판을 딱 내왔더니 칼빈주의와 정치에 대해서 가르치는데 내가 그때 처음 아는 거야. 아하, 교회는 정치 안 하는 것이 죄구나.
아멘.
그때.